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아주 유용한 스마트폰의 기본 기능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기능은 굉장히 편리하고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데 의외로 모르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문자 메시지에서 검색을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. 이 주위에 물어봐도 아시는 분이 의외로 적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자 메시지 들어갑니다. 여러분들이 요새는 스마트폰을 클라우드에 백업하고 하시기 때문에 메시지를 거의 지우지 않죠. 요즘은 내 개인적인 기록들이 남아 있어야 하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메시지를 몇 년이 지나도 지우지 않고 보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예전 메시지들을 찾으실 때 이렇게 일일이 다 넘기면서 예전 것도 전부 다 찾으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여기에 검색 기능이 있어요. 자, 여기 돋보기 표시입니다. 이 아이콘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검색창이 나오죠. 자, 여기서 검색은 번호만 검색하는 게 아니고요. 메시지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텍스트, 그 다음에 전화번호 이런 것까지 전부 다 검색이 됩니다. 아주 편리하게 찾을 수 있어요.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더라도 아, 이런 거 했던 거, 이런 문자 메시지 받았던 거 이거 찾고 싶다 하면 해당하는 것만 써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다이렉트라고 썼습니다. 그러면 자, 이렇게 문자 메시지 안에 다이렉트가 들어간 글씨는 전부 다 찾아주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아주 간편하게 우리가 찾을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게 편리한 부분은 광고 같은 거 많이 오죠, 요새. 그죠? 이런 것들은 요새는 법적으로 광고라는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광고하고 쓰게 됩니다. 자, 이 광고라고 한 거를 찾은 다음에 한꺼번에 지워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광고 글씨가 붙은 것들은 전부 다 찾아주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광고라고 된 걸 찾은 다음에 여기서 자, 이 아이콘 모양을 누르고 기다리시면 이렇게 삭제라고 나오죠. 삭제 누릅니다. 그러면 옆에 체크 표시가 나와요. 전체 누릅니다. 그 다음에 한꺼번에 삭제해 주시면 자, 광고로 온 이 문자 메시지들은 한꺼번에 다 지워줄 수가 있는 거죠. 요새 뭐 이런 보이스피싱 같은 거 이런 광고 많이 오니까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삭제해 주시면 되겠죠. 삭제하시면 메시지 258개네요. 자, 이렇게 전체 광고가 들어간 문자 메시지는 싹 다 지워지죠. 이런 식으로 쓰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가 있어요. 예전에 받았던 문자 메시지도 얼마든지 다 찾을 수 있고 번호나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에 상관없기 때문에 전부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고정 기능이 되겠습니다.
여러분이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다 보면 문자 메시지를 특정한 번호에서 온 것만 매일 확인을 해야 된다든지 2, 3일에 한 번씩 확인을 한다든지 할 필요가 있죠. 자, 그럴 때는 아예 위쪽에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문자 메시지를 항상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경우가 있을 경우에 이 문자 메시지를 누릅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들어갔죠? 자, 여기서 위쪽에 닷 버튼 3개 있는 거 누르신 다음에요. 자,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에 압정 표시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. 이 표시를 체크를 해서 활성화를 시키게 되면, 자, 문자 메시지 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제일 위쪽으로 올라온 상태인데요. 7월 8일이죠. 지금 7월 22일이에요. 그런데 예전 건데도 제일 위에 고정이 돼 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항상 체크해야 되는 문자 메시지를 이런 식으로 상단에 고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도 의외로 쓰임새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잘 알아두셨다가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. 자, 전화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화도 여기에 이름이나 또는 전화번호 이런 것들 아무 상관없어요. 무조건 내가 검색하면 다 찾아줍니다. 그런 식으로 전화도 전부 기록을 찾아줄 수가 있어요. 언제 무슨 통화를 했는지 전부 다 나오니까 한 번에 알 수가 있겠죠. 전화 통화한 내역 또는 메시지 주고받은 내역들을 검색하는 이 기능은 아이폰, 안드로이드 폰 아무 상관없이 전부 있는 기능이 되니까 다 활용하실 수 있고요. 문자 메시지 고정 기능은 아이폰은 안 되고 갤럭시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전화 또는 문자 메시지 검색하고 고정하고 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